고생 엄청 했다고 어제 막 얘기했지.
네.
신인 때 이제 그 그때 연습 양이 많아가지고 어 지금 그게 지금 이 위치에 있었다는 그런 얘기도 얼핏 했었는데 그때 연습 많이 한 게 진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.
네.
근데 고등학교 때도 잘했다고 그랬잖아, 네가 그때.
근데 고- 제가 유격수라는 포지션을 프로에서 제대로 보기 시작해가지고 초등학교, 중학교 때는 뭐 핸들링 이런 거를 해본 적이 없거든요.
그냥 잡는 것만 그냥.
네, 고등학교 가서 이제 그때 처음 알았어요. 포핸드, 백핸드 막 이런 것들을 처음 들었거든요.
어.
고등학교 때. 그때 이제 그렇게 많이 안 받고.
유격수에서
근데 그럼 이천십사 년도에 그 훈련 가고시마 캠프 갈 때 가가지고
네, 그, 그때 처음으로 이제 유격수의 그런 것들을 배운 거죠. 플레이를.
전문적인 플레이를 그때 그때 훈련하면서 뭐 나름 목표가 있었던 거야?
네, 네.
아니면은 어 그냥 시키는 대로 무작정 하기만 했나?
그냥, 그냥 잘하고 싶었던 마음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때는 어차피 제가 정우영이라는 큰 좀 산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좀 잘 배우자 이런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. 내 걸로 만들자, 수비 부분에서.
나는 소- 솔직히 십육 년, 십칠 년도 골든글러브 시상식 같이 갔었잖아.
항-, 항상 웃었던 것 같은데요. 십오 년도 때도.
나는
십오 년도 때는 당연히 저는 사실 받을 줄 알고 신인왕 못 받고 아 골든글러브 받겠지.
마찬가지야.
이제 코치님이 그때 딱 아직도 기억나는 게 코치님이 하승이 뭐 수상소감 준비했어? 이러면서 얘기해서 어, 올라가야지 했는데 김재호 선배님이 받으셨잖아요.
어, 맞아. 어, 맞아. 근데 솔직히 난 너무 그러니까 속상한 거보다도 아쉽긴 한데 아쉬운 거 반, 또 기대 반. 근데 기대라는 그 오십 퍼센트는 아 네가 좀 더 높은 더 목표를 가지고 하겠다라는 어떤 그런 기대감이 있- 있어가지고 솔직히 서운한 거, 뭐 아쉬운 거보다는 그런 게 더 있었던 거야. 나는 아쉬운 그 감정보다는 널 그냥 더 격려해주고 싶었고 뭐 목표대로 어, 몇 년 안에 골든글러브라는 그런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잘 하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지.
저희 깜짝 놀랐거든요.
왜?
저희 영상으로 봤거든요. 근데 강코치님이 나오신 거예요. 정우 거 보고 있는데 그냥 강코치님 오셨구나 했어요.
난 처음 가봤어. 골든글러브 시상식을 처음 가봤어.
나한테 전화 와가지고 코치님 유니폼 입고 가야 돼요? 뭐 입고 가야 돼요?
정장이 없어서 잘 안 입고 다니니까.
참석했었지. 신인상 그때 받을 때.
네.
근데 그때 경험이 있어가지고.
신입 때 가고 올해는 안 갔습니다.
좋겠다.
아니, 작년에 군대 있고.
근데 십육 년, 십칠 년 때는 솔직히 기대는 하고 가, 가가지고 못 받았잖아.
네.
근데 올해 십팔 년도에 아, 너도 훈련소 들어가고 아휴, 또 뭐 다른, 어, 다른 쪽으로 뭐 하겠지.
저도 전 진짜 네, 저는 생각지도 못했어요.
아, 기대를 아예 안 했다고?
전 아예 안 했어요. 저는 사실 정말 코치님이 하신 것처럼 버킷리스트의 골든글러브라는 거는 제가 진짜 살면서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계속 맨날 기대만 하다가 못 받다 보니까 이제 그냥 내려놓게 되더라고요. 그냥 아,
그래서 자, 그래서 받은 거야?
내 할 것만 하자. 그리고 군대에서도 시상식 하는 거는 이제 인터넷 편지로 이제 언제 한다더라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그때 자고 있었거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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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이제 저녁 먹고 자고 있는데 갑자기 소대장님이 불러가지고 그때 안 거예요. 그래서 어, 내가 아 근데 저만 처음에 저만 불러가지고 어 뭐야 나만 된 건가 이러고 있었는데 이제 딱 정후도 받았다 해가지고 정후도 같이 불러가지고
음. 나는 또 멘트로 또 지금 훈련소에서 지금 티비를 지켜보고 있는 김하성 해가지고 어?
티비 없습니다.
티비 없어. 근데 또 막상 또 그렇게 또 받고 나니까는 너가 얘기한 것처럼 조금 기쁜 거? 아니면은 조금 실감이 안 나는 거?
실감이 안 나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좀 그냥 좋았던 것 같아요.
좋았어.
그래서 또 다른 이제 목표가 생겼다 해야 될까? 앞으로 이 상을 다른 사람들한테 주기 싫다라는 예,
어, 지키고 싶다.
아, 그래?
예, 이제 한번 받았기 때문에
몇 년 연속.
저 제가 뭐
아니, 이거는 뭐 그냥
유격수를 유격수를 하는 이상 앞으로는 놓, 놓치고 싶지 않아요. 그리고 맨날 이제 이 등만 하다 보니까 어, 내가 저걸 받으면은 이제는 주기 싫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.
네. 성빈이 형, 예.
그럼 그날 이, 요번에 시상식장에 있었으면은 그럼 딱 받고 나서 선배님한테 죄송합니다. <laughs> 그랬을 거야, 그러면은?
그 성빈이 형도 이렇게, 야, 형이 이렇게 잘했을 때 받지 앞으로는 이제 못 받, 형 앞으로 못 받을 수도 있잖아.
아, 선배들이?
예. 하는데 너는 받을 일 많잖아 이러는데 그때는 아, 예, 맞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속으로는 그냥 아, 나도 받고 싶은데 살짝 이런 생각이었는데 받고 나니까 그냥
강코치님도 그날 수상소감 얘기했는데 그 강코치님이나 나나 이제 선수 시절 때 골든글러브를 받은 적이 없거든. 그래서 이제 정말 우리가 받은 것처럼 기분이 좋았고, 아, 올라가면 무슨, 그러니까는 무슨 막 멘트를 해야 되나 그랬는데 그때 멘트 그 얘기를 했었어. 내가 받은 것처럼 선수 때 못 받아봐가지고 지금 받는 게 내가 받는 것처럼 너무 좋고 기분이 좋아가지고 그랬다고. 멘트 멘트 들었어.
들었습니다.
아,
나 학원 갔다 왔어. <laughs> 단기로 하는 학원 갔다 왔어. 수상소감.
근데 저희 저희 선수가 받으면 코치님들보다 더 그죠? 그렇게 생각하면 진짜 어릴 때부터.
말로만.
근데 올라가서 진짜 그 대리 수상인데 수상 소감을 전할 때 이게 이제 올라가서 있으니까 긴장되는 건 진짜 똑같더라고. 내 건 아닌데 대리 수상인데 되게 긴장되고 이 전달을 해야 되는데 이 내 생각을 전달할 것인지 아니면 정후 생각을 전달할 것인지 이걸 내가 또 정후 생각을 듣지 못했으니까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좀 되게 좀 난감했었어. 그래서 그냥 아 그냥 조크식으로 한번 어, 선수 때 받아 받고 싶었던 건데 어쨌든 이렇게 받게 된다고 하면서 시작을 했는데 그냥 나는 그냥 말 그대로 진짜 정후를 처음 이제 십육 년도 마무리 훈련 가서 만나가지고.